그리고 포요 너 뭐든지 네 마음대로 하는 거 짜증나. 뭐, 뭐?
상상대장 키몽이 오 화 내 마음을 들어줘.
좋아, 됐다. 이제 하늘만 색칠하면. 키몽아, 축구하러 가자! 어? 축구? 아, 빨리 나와! 그, 근데 나 그림 그리는 중인데. 그림? 뭐야, 그런 거보다 축구가 훨씬 재밌지. 얼른 가자. 어? 어? 어, 얼른! 아, 알았어, 갈게. 휴, 힘들었다.
그래도 축구는 재미있었지?
난 뛰는 게 힘들어. 좋아, 이제 그림을 마저 그려야지. 어? 그림이 없잖아. 어디 갔지?
어? 분명 여기 있었는데.
거의 다 그렸었는데. <laughs> 내가 이길걸?
아냐, 아직 몰라. 좋아, 마지막 차례. 에이?
어? 저 게임판!
저거 혹시...
나나야! 답이야! 키몽아!
안녕.
이거 볼래? 내가 만든 게임이야. 무지 재밌어. 우와, 역시 저건...
저건 키몽이 그림 뒷면이잖아.
키몽이도 같이 할래? 그, 그거... 네. 어? 하자! 음... 아니야, 나는 됐어. 재밌게. 그래? 휴.
키몽아, 왜 나나한테 그림 달라는 말 안 했어?
나나랑 다비가 재밌게 놀고 있었잖아.
그래도 그건 네 그림이잖아. 아까도, 아까 포요가 축구하자고 했을 때도 사실 그림 그리고 싶었잖아. 왜 포요한테 말 안 한 거야?
그게 말하면 애들이 기분 상할까 봐.
괜찮아, 그 정도는. 키몽아, 알지? 네 기분을 솔직하게 말해도 돼.
응, 나도 아는데 그게 너무 어려워. 말하려고 하면 자꾸 목소리가 작아지고. <laughs> 아마 나는 솔직해질 용기가 없나 봐.
키몽아.
어, 맞다! 마이크가 있으면 되지 않을까?
마이크?
응, 마음의 소리를 아주 크게 해주는 마이크야. 마이크에 대고 말하면 하기 어려운 말도 큰 소리로 할 수 있어.
음, 좋아. 어디 만들어 볼까? 재미난 상상아, 키몽이를 만나러 와. 나와라, 속마음 마이크. 이번엔 내 승리.
좋아, 한 판 더! 저기, 얘들아.
어? 키몽아, 다시 왔구나.
게임 같이 할래? 어, 나나야, 그 게임판은 내가 그림 그리던 종이야. 돌려줘. 어? 우와,
진짜?
정말이네? 어떡해.
진작 말하지.
여기, 몰랐어. 미안해. 어, 이거 나한테 줘도 괜찮아? 물론이지. 게임은 새로 만들면 되잖아.
<laughs> 거봐, 솔직하게 말해도 괜찮지?
응, 솔직한 건 정말 좋은 것 같아. 이제부턴 이 마이크로 뭐든지 다 솔직하게 말할 거야.
그래, 그래.
자, 이제 그림 완성을. 키몽아, 뜀박질하러 가자. 보, 보요야. 뭐야, 또 재미없게 그림이야? 달리기 하자, 달리기. 언덕 위까지. 히, 예. 싫어, 난 그림 그릴 거야. 어? 그래? 그리고 포요, 너 뭐든지 네 마음대로 하는 거 짜증나. 뭐, 뭐? 키몽아, 키몽아, 내가 새 게임 만들었어. 같이 놀자, 응? 예. 싫어, 난 그림 그릴 거야. 그래. 그럼 나중에. 귀찮으니까 방해하지 마. 우와. 좋아. 이걸로 끝. 다 그렸다.
멋져.
어? 친구들이 다 어디 갔지?
<laughs>
이게 무슨 소리지?
놀이방 바깥에서 소리가 나는데? <laughs> 키몽이, 키몽이가, 키몽이가 내가 귀찮대. 나한테도 짜증난다고 했어. 키몽이는 이제 우리랑 놀기 싫은가 봐. 씨.
저런.
속마음을 전부 솔직하게 말하면 좋을 줄 알았는데 꼭 좋은 건 아니구나.
그러네.
얘들아. 어? 키몽이. 저기, 아까는 미안했어. 같이 놀자. 너 우리가 싫은 거 아니야? 아니야. 나는, 나는 사실 가끔 혼자서만 놀고 싶을 때가 있어. 하지만 가끔만 그런 거야. 난 너희랑 노는 것도 좋아해. 난 나나랑 같이 게임하고 싶고 포요랑 같이 축구하고 싶어. 난 너희를 좋아해. 키몽아. 진짜? 응, 진짜야. 같이 놀자. 키몽아. 얘들아. 그럼 지금 같이 게임하러 가. 어? 아니야. 키몽이는 나랑 축구할 거야. 어? 키몽이는 나랑 놀고 싶다고 했거든. 나랑도 놀 거라고 했거든. 나를 더 좋아하거든. 자, 잠깐만 얘들아. 키몽아, 누가 더 좋아? 누구랑 놀고 싶어? 솔직하게 말해. 솔직하게. 으아! 역시 솔직한 건 어려워.
오늘은 키몽이가 중요한 교훈을 얻었네요. 꼭 필요할 때 솔직해지는 용기는 역시 스스로 키울 수밖에 없겠죠.